여긴? 걸치겠지.
어 뭐야, 나이스.
깜짝이야.
그쪽으로 왔음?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아, 안 돼!
어, 엄마 에이.
봤어?
오,
<laughs> 나도 봤어.
야, 이걸.
능선 밑으로 쏜다.
확인. 아, 야!
뭐해? 왜 부쉈 또?
<laughs> 몇 명이야, 진짜로.
고라니 호란호란 하고 오는데.
고라니 많이 봤죠. 고라니랑 눈싸움했는데 졌어.
와, 씨발, 깜짝이야.
왜 이렇게 잘 쏴요?
잠깐만, 나 눕는다.
아, 걱정 마세요. 제가 옆에 있습니다.
<laughs> 얘 뭐야?
어디?
나이스. 저 시돈이요. 들어와서 예, 시돈이.
컷이야, 둘 다 컷.
오늘은 7탄 빌런인가?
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좋은 거 쓰고 있네.
카우팔이.
<laughs> 아, 까비. 네.
아, 그렇게 나오고 싶으면 말하지.
성우야, 일로 와봐. 내가 그거 삼뚝 스킨 씌워줄게.
알았어, 이거 줄게. 잠깐만. <laughs> 모르겠지만.
아, 잠깐만, 뭐야.
<laughs>
아, 잠깐, 디코 좀 껐다 켜야겠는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갔냐? 야, 갔냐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? 아, 진짜.
야, 갔냐? 야, 갔냐? 야, 갔냐? 미친 새끼들.
멀어요.
나이스. 뭐야, 뭐야. 에이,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.
앞에 세웠죠?
일단 여기 둘 기절이고, 여기 하나 기절. 하나 저기 돈다.
어디, 어디.
나이스. 사건 아니야?
No no.
아, 에반데.
저에게 있어요.
<laughs> 오독장 에반데.
야, 얘도 탄 없나 보다. 나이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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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아!
뭐야? 아니, 오동, 판단이면, 그녀는 대체.
판다님, 판다님 먼저 빨리. <laughs> 아.
100, 200, 300 방향, 2층. 점프. 어, 나이스.
아, 진짜. 두 명. 하나 더, 하나 더. Last, last.
일단 여기 둘 다 컷.
Nice.
능선 쪽. 뭐야?
뭐야, 얘.
뭐해?
왜, 왜, 왜? 왜?
대박.
<laughs> 뭐야, 얘.
같이 웃어, 같이 웃어.
대박.
뭐야?
진짜로. 원상 KK 한 번만 해줘.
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시추 한 번 더, 한 번 더.
욕하면 카고팔로 머리에 딱밤 때릴 거예요.
아, 뭐 살려주시기만 하신다면 뭐 괜찮습니다. 악덕이라니, 무슨 소리야. 어딜 봐서.
인정.
이런 야발.
<laughs> 뭐라고? 아, 오동님 다시 욕 관리를 좀 해볼까나?
안 돼, 안 돼, 못해. 그러려면은 템베랑 손절해야 돼.
못해? 못해?
탈 거까지는 없는데.
오동님 뭐라고요? 못해?
못해, 못해. 안 해, 안 해.
아, 좀 이제 악질적으로 변해버려야겠다.
안 해, 안 해. 돼.
얼마나 있는데요?
50발.
오, 씨발.
에반데.
<laughs> 어, 50발.
아.
아이, 씨발. 아니! 아, 저기요? 아, 깜짝이야. 아, 씨발. 아, 미친 새끼, 진짜로. 오동님 포상 주세요. 미친 새끼 아니야, 저 새끼 진짜. <laughs> 됐지? 맘에 드십니까, 고객님? 하도 포상을 못 받다 보니 후유증이 왔어. 올해 미친 소리 하고 있어, 미친 소리. 아, 진짜 심한 욕할 뻔했다. 아, 뭘 전해. 이걸 왜 전해. 아, 씨. 아니지, 아니지. 씨. 욕하지 말자, 욕하지 마. 뭐 누가 욕하지 마, 진정해. 네가 못한 거잖아, 진정해, 진정해. 아니, <laughs> 씨. 아, 짜증나, 진짜. 어, 여기 뭐 이렇게 개활지야? 어떡해? 뭐 어떻게 들어가야지? 오씨, 야발. 야발, 야발, 야발! 어, 야, 엎드리면 어떡해!
어이?
어이, 어이, 어이. 뭐야, 뭐야.
저, 아니, 안 치고 가. 어이, 나 코너, 속도 내면서 코너링 꺾었는데 내 꼴났는데요?
나가, 나가요.
아, 야, 잠깐만. <laughs>
<laughs> 아니, 저기요.
아니, 에바잖아. 야,
파나니, 파나니, help, help, help.
아, 이 사람들 뭐해? <laughs>
아니, help.
개봐야, 뭔데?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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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날라갈 것 같은데.
아, <laughs>
<laughs> 아니, 잠시만, 잠시만.
아, 진짜. 뭔데? <laughs> 이거 나
어, 차 사운드.
오토바이, 오토바이.
놀리자는 거야.